헉, 들어진다. 시즌 파이브의 포트나이트 배틀 로얄. 천유의 고품격 게임 방송. 어, 준씨 그들이 해냈어요.
모두 그대로.
어, 다시 예전으로 돌려놨네.
왜 그러세요?
어, 얘 뭐 가지고 있다.
네네, 제가 고칠게요.
준씨가 영 점을 안정하고 다리를 봉인시키면서 아무도 탈출하지 못하게 한다.
하고 다리를 다시 봉인하면서 아무도 탈출하지 못하게 한다.
어, 뭐야? 지도 다시 옛날 지도로 가는 거야? 그대로인데? 제로 포인트 시즌 파이브. 자, 모두 뛰어난 사냥꾼을 모아왔지.
처음부터 최고의 사냥꾼을 만났지.
아, 만달로리안 사냥꾼이잖아.
언도를 설득하느라 엄청난 크레딧.
생각해보니까.
이것이 길이.
<laughs> 요다. 이거 약간 로마, 로마 아니에요?
그런 일이라면 그들이 가장 제격이지.
배경? 그래서 검사들, 검투사들 나오는 것 같아. 로마라서.
매니스 범투사지.
매니스.
이 친구는 패배를 몰라.
<laughs> 검투사인데 총을 쓴다.
적인 전사지.
오, 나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야만인.
이제 겨우 시작이야.
이제 겨우 시작이야. 야, 잘 뽑았네.
뭘?
배경 자체는 로마의 옛날 격투장이네요. 야만전사랑 검투사 나오고 만달로리안이 나온 거는 사냥꾼이라 나온 것 같아. 얘가 원래 스타워즈에서도 약간 사냥꾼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아시죠? 자, 여러분들 이번 시즌 파이브부터 바뀐 거를 우선 말씀을 드릴게요. 파이브가 어떻게 바뀌었냐면 예전처럼 배틀 패스를 구입할 수 있고 이거 크루를 할 수 있습니다. 크루의 같은 경우는 구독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한 달에 만 천팔백 원을 내고 구독을 하면 배틀 패스를 공짜로 주고 그리고 천 벅스 주고 요 번들 키트 줘요. 그러니까 천 벅스 충전할 사람은 이거 하는 게 낫지. 그리고 한 달만 하고 끊어도 돼. 이번 배틀 패스는 레벨 일에서 바로 줘. 만달로인을. 대박 꿀이네. 오! 스타워즈 시리즈에 비행기를 주네요. 이거 멋있다. 아, 이분도 사냥꾼이야. 사냥꾼 특집이네. 리스 색깔놀이. 이거 나, 나쁘지 않은데? 서부 아저씨? 맨케이크? 처음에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모자 쓴 거 보니까 멋있네. 요거 멋있다. 요거 메이브 색깔놀이 계속 해주고. 크, 이번에 이거 대박이지 않아요? 콘도르? 콘도르가 잘 나왔던데? 그리고 <laughs> 이거 약간 일본 애니 같은 스타일. 일본 애니 스타일. 그리고 야만전사. 이 아저씨 멋있지 않아요? 검투사? 약간 I'm Gladiator 닮았네. 어? 총! 스타일이 다섯 개인가? 헬멧이 좀 여러 개 있네? 오, 이거 멋있다. 어, 총을 쏴. 근데 이 아저씨 칼을 안 쓰고. 저 아저씨 칼 휘두르면 멋있겠다. 아, 그리고 백일 때 만달로어인 추가 옷을 주는구나. 일에서 주고 백에서 주고. 야, 이번에 머리 잘 썼네. 자, 그럼 일단 저는 배틀 패스를 안 사고 크루 살 거거든요. 크루를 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크루 갤럭시아 주고요. 갤럭시아 요거 주고요. 배낭. 그리고 오! 라마콘! 이거 저번에 살려고 했는데 안 사길 잘했다. 천 벅스까지 이렇게 줍니다. 아, 퀘스트가 이렇게 바뀌었네. 요거 상황실이 없어지고 메인 화면에서 이렇게 열면 현상금 임무, 명명된 장소파. 약간 웹툰처럼 바뀌었다. 지도는 지난 시즌이랑 똑같습니다. 바뀐 걸 좀 봅시다. 어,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사람들 잘 안 오는 끝틀이구나. 여기, 여기, 여긴데 여기가 약간 사막 아닌가? 약간 사막 느낌으로 있는 데가 있을 것 같고 왠지 아까 그 경기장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경기장 아닐까? 이 셋 중에, 아, 이 넷 중에 하나가 뭔가 로마 경기장이지 않을까? 여기 한번 가봅시다.
저기가 경기장이네. 맞죠? 딱 봐도 경기장처럼 생겼더라고. 이거 아, 깨지진 않아. 경기장 깨지지 않아. 어소리티랑 비슷하구나. 어우, 잡았어. Nice. Find level up 재료예요. 아, level up 재료가 생겼어요? 황금? 오, 무서워. 혼자니까 왜 이렇게 무섭냐? 모르는 맵이라 그런지 되게 무섭네. 여긴 약간 서부시대 느낌이네 또. 여러 가지를 짬뽕 시켜놨어 조금. 어, 누구 있어? 어, 누구야? 저거 아니겠지? 말, 말 시키는 되나? 너 나 공격할 거 아니지? 아, 대화를 할 수 있구나. 어, 고용할 수도 있어. 아, 얘 엔피씨를 고용하거나 싸울 수도 있나? 싸워도 되나? 오, 깜짝아. 아, 싸워도 돼, 싸워도 돼. 아, 내 금만 좀 더 있었으면 쟤 데리고 가는 건데. 미안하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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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아, 씨. 어, 깜짝아. 어, 뭐야, 뭐야. 어, 왜 갇혔어? <laughs> 야, 침착해, 침착해. 아, 몰렸다, 몰렸다. 일단 쟤, 일단 쟤. <laughs> 나를 못 봤다는 가정하에 집안으로 침투해서, 어, 아이고, 물에 자꾸 들어가가지고 발이, 씨. 가만히 숨어 있을 수가 없네. 그 싸워라, 싸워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아, 자, 못 잡았다. 아까 잡았어야 되는데, 이놈의 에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 아, 손에, 손에 땀이 너무나, 너무 긴장했어. 야, 이거 물고기 뭐야? 누가 여기서 물고기 잡아먹었니? 이거 한번 잡숴봐. 잡숴봐, 잡숴봐, 잡숴, 잡숴, 잡숴봐. 아닌가? 아, 저기 엔피씨 있다. 얘한테 의뢰 받으면 돼요, 여러분들. 버거집에도 있구나, 사장님. 사장님! 의뢰를 받고 싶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받으면 되네. 돈 내고 받는 게 아니야. 의뢰가 공짜야. 업그레이드만 돈 내고 하는 거구나. 아, 아, 의뢰를 받아서 돈을 버는 거구나, 그걸로. 아하. 씨, 아까 돈 주고 의뢰를 해야 되는 줄 알고. 하긴 내가 의뢰를 받아주는데 돈을 낼 필요가 없지.
어? 아니, 아! 고정된, 지정된 사람을 처치해야 되는구나. 어려운데? <laughs> 저 아이언맨 만나면 쟤를 처치해야 되는구나. 어, 이거 재밌다. 현상금 이벤트. 심지어 저기 있는 곳을 알려줘. 저기에 저기 있다고 알려주는 거잖아, 지금. 이거 약간 워존에 있는 시스템이네. 가자! 잡으러! 잡았어? 대박! 걔, 걔가 걔였어? 꿀이네? 아, 쟤네랑 우리만 남았어. 사 대 사야, 사 대 사. 내려와라. 한 놈만 내려와. 아! <laughs>